햇살처럼 반짝이는 오늘, 당신의 통장도 기분도 빛나길 바라면서 문을 엽니다. 여기는 돈이 빛나는 낮에, 저는 쏭디입니다. 오늘은 화수분 전략 2026년 전망 두 번째 이야기로 주도업종과 주도주는 누구일까라는 제목의 리포트를 바탕으로 다가올 2026년 누가 시장을 이끌 주인공이 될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0월 27일 돈이 빛나는 낮에 지금 시작합니다. 네, 먼저 얘기해 볼 거는 강세장의 본질입니다. 이 주도업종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주제인데요. 강세장의 핵심 특징 중 하나는 한 번 형성된 주도업종이 상승 사이클이 끝날 때까지 시장을 이끈다는 점입니다. 1990년대는 테크, 2000년대는 투자, 2010년대에는 소비재, 2020년대에는 다시 테크 섹터가 주도를 했습니다. 주도업종은 해당 시대 이익 증가를 이끌고요. 위기가 오기 전까지 리더십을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서 S&P 500 기준으로 테크는 1990년대 버블 붕괴 전까지, 그리고 소재와 소비재는 2000년에서 2010년대 각각 상승기를 이끌었습니다. 두 번째로 2026년 글로벌 주도 섹터는 테크가 중심이 될 거고요. 유틸리티와 헬스케어가 뒤따를 거라고 합니다. 하나증권은 2026년 S&P 500의 이익 증가율 상위 업종을 테크와 소재 그리고 산업재로 제시했습니다. 특히 테크 섹터의 주가 기대 수익률은 26%로 가장 높고요. 이어서 유틸리티 그리고 헬스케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단순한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 이익 성장 기반의 강세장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크의 영업이익률 정점은 2026년 3분기, 그리고 그 이후에는 완만한 둔화가 예상되지만요. 여전히 시장 이익을 견인할 전망입니다. 세 번째로 한국 시장의 주도 업종은 반도체와 조선, 그리고 기계, 방산, 2차 전지가 될 전망입니다. 코스피 역시 글로벌 주도 섹터와 높은 연동성을 보입니다. 2026년 코스피에서 비중이 확대될 업종으로는 반도체, 조선, 기계, 2차 전지, 에너지, 건강관리, 방산, 그리고 IT 하드웨어가 꼽힙니다. 실제로 코스피의 영업이익률은 현재 11%로 상승 중이고요. S&P 500의 매출이익과 가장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 업종이 바로 반도체, 조선, 기계입니다. 반도체 순이익 비중은 2025년 32.6%에서 2026년 36.3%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네 번째로 이익으로 증명하는 주도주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2025년 SK하이닉스의 순이익은 33.1조 원으로 삼성전자에 거의 근접했습니다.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삼성전자의 54%까지 상승하고 있고요. 과거 포스코와 현대차, 기아의 리레이팅 구간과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술주 랠리가 아니라 이익주도형 리레이팅의 전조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2026년 코스피 반도체 업종은 이익률을 49% 상회하고요. 한국 시장 전체 상승을 이끄는 이익의 엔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 주도주 컨셉은 현금이 많고 투자 수익성이 높은 기업입니다. 2026년 강세장의 주인공은 현금이 많고 투자하면 매출이 늘고 투자 수익성이 높은 기업인데요. 이 글로벌 시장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와 AMD, 캐터필라, GE 버노바, 테슬라가 있고요. 국내에서는 삼성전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셀트리온, 두산밥캣, 그리고 LG이노텍이 해당됩니다. 또 다른 기준은 높은 가격 전가력과 영업이익률의 사상 최고치 갱신입니다. 여기에 속하는 국내 기업은 SK하이닉스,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현대로템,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등입니다. 네, 오늘은 화수분 전략, 2026년 전망, 주도업종과 주도주는 누구일까를 주제로 다가올 2026년 시장을 이끌 업종과 기업들 살펴봤습니다. 이번 사이클의 핵심은 단순한 유동성이 아니라 이익의 힘입니다. 그 이익을 만드는 주체가 바로 새로운 주도주고요. 그들이 시장의 얼굴을 바꾸는 시점이 곧 re-rating의 순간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하나증권 리서치센터 홈페이지 확인해 주시고요. 돈이 빛나는 낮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